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풍국주정공업입니다.
풍국주정공업입니다. 속이 안 좋아 지금. <laughs> 토할 것 같아 지금. 근데 나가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지금.
안녕하세요. 풍국주정공업입니다.
HSE 팀 소속 전한솔 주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생산관리부의 이승혁 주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HSE 기술팀 김승태 주임입니다.
저는 HSE 기술팀에서 주정 업무를 맡고 있는 오진영입니다. 저희 풍국주정은 주정 만드는 회사인데, 주정은 아니, 또 다른 거 해주면 안 되나? 지금 나 머리 지금 백지 돼갖고 나 지금 내가 아무것도 안 해. 준비했는데 안 돼요. 내가 한번 도와줘요.
저희 풍국주정공업에서는요, 국내에서 받은 현미, 보리, 쌀 같은 이제 이런 원료와 해외에서 이제 받은 원료를 이거를 처음에 잘게로 부순 다음 포도당이라든지 당 성분을 넣어서 발효를 시켜서 그 발효된 제품을 다시 증류로 시킵니다. 그 증류에서 나온 게 바로 주정 또는 에탄올이라고 하는데, 흔히 이제 에탄올이 저희가 소주 납품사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그 소주가 저희가 만들어낸 그 원료, 그 에탄올입니다.
저 같은 경우는 하고 싶은 걸 찾으려고 했어요. 사실 아시겠지만 주정이란 말이 엄청 생소하거든요. 뭐 준비하면서 이제 지원을 하면서 이제 이 회사에 대한 정보를 찾고 하면서 이제 아, 이게 주정이란 게 술이구나, 술의 원료라는 거구나 알았거든요. 제 전공을 살릴 수 있는 팀에서 지금 환경 업무도 하고 안전을 또 살릴 수 있는 이제 소방안전 업무도 하고.
업무 중에서 모르는 것들은 이제 여기 다른 선배님들도 옆에서 뭐 정말 잘 도와주시고, 또 한편으로는 많이 답답하실 텐데 그걸 또 참고 또 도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나 현재까지도 감사하고, 오히려 그런 계기가 있어서 좀 더 열심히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자기 고집이 너무 세고 소극적인 사람, 그런 후배는 조금 <laughs> 안 들어왔으면 좋겠네요. 제 개인적으로는.
본인 얘기 같은데.
맞아요. <laughs> 제가 그러다 보니까.
제가 느끼기엔 초봉은 조금 다른 타 기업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잘 쳐주는 것 같아요. 자격증 수당도 따로 붙고요. 휴양시설도 지원을 하고.
저희 회식 문화는 따로 뭐 술 강요 같은 건 없습니다.
오늘 내가 일이 있다, 오늘 술 뭐 굳이 땡기지 않는다, 그렇게 되면 굳이 참석 안 해도 되고요.
기쁠 때도 술을 마시고 슬플 때도 술을 마시고 짜증날 때도 술을 마십니다. 워낙에 이 기업이 되게 탄탄하고 잡혀있는 그런 회사인 것 같습니다.
요번에 신규 사업으로 이제 초고순도 에탄올 신규 사업을 하고 있는데 반도체 세정 쪽으로 제가 이제 초고순도 에탄올이 나가거든요. 화학 쪽으로나 아니면 화학공학과에 뭐 나오신 분들은 아마도 저희 풍국주정에 오시면은 뭐 많은 걸 좀 배워 가실 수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우선적으로는 항상 내가 어떤 업무에 주어지더라도 힘든 일이 있고 귀찮은 일이 있더라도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요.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노력하시면 충분히 그게 어느 직장에서든 잘 적응해 나가면서 사회생활 할 수 있을 겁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저 물 좀 줘요. 저 물 어디 갔어?